모든 관람객을 대상으로 입장 시 전시 굿즈를 선물로 드렸습니다. 2025 트렌디 페스타 네 번째 전시, 어디로 광고와 AI가 걸어갈 길에서는 AI와 광고를 주제로 전시를 진행하였습니다. 효율을 넘어 창의까지 요구받는 AI는 더 이상 단순한 도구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태도로 이 기술과 공존해야 할까요? 올해의 키워드인 AI와 광고라는 주제를 길이라는 메타포로 풀어내 우리가 AI를 마주하며 지나온 과정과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얘기하고자 합니다. 1부스 진입. 새로운 세계로 진입을 뜻하는 1부스에서는 AI와 광고의 길에 첫 발을 내딛습니다. 닮은 듯 다른 두 세계가 나란히 놓인 이곳은 낯섦과 익숙함이 공존하는 문을 여는 공간입니다. 1부스의 첫 번째 파트인 도입은 AI와 광고가 걸어온 길을 이미지로 보여줌과 동시에 이번 전시 부스명의 이미지를 담은 영상을 통해 전시의 시작을 알립니다. 두 번째 파트인 광고 제작자의 방은 인간 광고 제작자의 방과 AI 협업 제작자의 방을 서로 비교하여 보여주는 공간입니다. 눈앞의 두 공간은 닮아있지만 각자의 방식으로 광고를 제작합니다. 과정의 차이가 만든 모습을 관람객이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역자형 책상을 통해 두 제작자의 공간이 이어져 명확한 대비를 보일 수 있도록 배치하였습니다. 두 방에 배치되는 물품들은 형태는 비슷하지만 서로 다른 색감을 통해 다른 의미를 갖도록 구성하여 과정상의 차이를 표현하고자 의도하였고, 중요한 의미를 갖는 물품에는 아크릴판에 설명을 적어 배치하였습니다. 해당 공간은 링글스의 협찬을 받아 제작되었습니다. 관람객들은 해당 공간에서 링글스의 제품을 가져갈 수 있었으며 벽면은 링글스와 관련된 전시물로 구성하였습니다. 세 번째 파트인 누군가의 포토존은 거울 너머 공간으로 이어지는 길에 광고의 길을 걸어가다 만난 누군가를 실물 형상으로 만나보는 광고 제작자의 방의 포토존 콘텐츠입니다. 광고의 길을 걷다 만난 누군가를 광고 제작 아이디어의 집합체를 상징하는 포스트잇으로 사람의 형상처럼 구현하였습니다. 관람객은 거울을 통해 자신이 길에서 만난 누군가와 한 지점에 서 있는 순간을 경험하게 됩니다. 2부스 분기점. 흩어진 갈래에서의 분기점을 뜻하는 2부스에서는 AI가 도구를 넘어서는 분기점을 보여줍니다. 이해에서 예측으로, 예측에서 결정으로. 2부스에서의 광고의 방향을 함께 다시 묻습니다. 2부스의 첫 번째 파트인 도입은 AI가 데이터 처리 도구에서부터 광고 기획, 제작까지 개입하는 존재로 변화하게 된 시간적 흐름과 우리가 말하는 분기점이 어디인지 명확히 짚어줍니다. 해당 공간에서는 분기점을 시각화해 보여줍니다.
광고에서의 AI 흐름이 이해에서 예측, 예측에서 결정 순으로 확장되어 왔다는 것을 인지시킵니다. AI가 단순한 툴이 아니게 된 순간은 제시된 흐름에서 결정의 순간에 해당한다는 점을 명시합니다. 두 번째 파트인 이해는 AI가 타깃을 이해하기 위해 필요한 데이터들과 이해를 통해 맞춤형 광고를 제시하는 타겟팅 기술의 메커니즘을 보여주는 전시형 콘텐츠입니다. 이 사람에겐 이 광고가 맞춤이야 라는 것을 직관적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맞춰진다는 특성이 있는 퍼즐 조각을 매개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세 번째 파트인 예측은 AI가 광고 성향에 맞춰 클릭할 만한 광고를 예측하여 제시하는 메커니즘을 관람객들에게 체험시키는 공간입니다. 일상 속에서 가장 접하기 쉬운 클릭을 유도하는 광고가 많은 SNS, Instagram의 추천 피드를 모방한 이미지 전시로 콘텐츠를 시작합니다. 관람객들은 이지선다의 두 개 문항이 적힌 자가진단을 실시하여 네 가지 성향으로 광고 성향을 분류하고 자신의 성향에 맞는 광고를 확인하게 됩니다. 그 후 AI의 예측에 얼마나 만족하는지 스티커 투표를 진행합니다. 콘텐츠에 대한 우리의 모든 반응은 AI의 적중률을 올릴 수 있는 중요한 데이터가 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네 번째 파트인 결정은 광고가 언제 어디에 노출될지 시간대를 조정하는 기술인 광고 스케줄링 자동화라는 기술을 보여줍니다. 회사원 J라는 가상인물을 설정하여 회사원의 하루를 기반으로 AI가 어떤 광고를 제시할지 계획한 스케줄을 제시함으로써 구체성을 높입니다. 3부스 교차로. 서로 다른 방식들이 만나는 교차로를 뜻하는 3부스에서는 AI와 인간이 만나는 교차로를 보여줍니다. 서로 다른 창작의 방식이 교차하며 새로운 상상이 현실이 되는 순간을 보여줍니다. 3부스의 첫 번째 파트인 도입에서는 교차로 부스에 대한 설명과 다양한 길을 활용하여 하나의 교차로를 제시합니다. 이러한 연출은 AI와 인간이 협업하여 하나의 작업을 해낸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더불어 교차로를 떠올릴 수 있게 하는 표지판을 배치하여 관람객으로 하여금 전시에 몰입할 수 있게 합니다. 두 번째 파트인 상상교차로는 광고 기획자 사이 AI를 찾는 체험형 콘텐츠 공간입니다. 기획의 과정에서 인간과 AI는 소통을 통해 결과물을 만들어냅니다. 인간은 아이디어를 조율 및 정리하고 AI는 아이디어를 확장하는 시너지를 내게 됩니다. 상상교차로에서는 이러한 소통의 모습을 담습니다. 섞여진 인간과 AI의 말풍선을 보고 AI의 말풍선을 맞추는 과정에서 관람객은 AI를 단순히 도구로서 바라보는 것이 아닌 시너지를 내는 한 명의 파트너로서 바라보는 경험을 가지게 됩니다. 가상의 스낵 브랜드 크랜치업에 대한 광고기획 대화에서 AI라고 생각되는 한 개의 대화를 투표하고 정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파트인 창작교차로에서는 인간과 AI가 기업 광고 포스터를 함께 제작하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가상의 향수 브랜드 오르비아의 광고 포스터를 제작하는 과정에서 인간은 AI에게 프롬프트와 피드백을 주고 AI는 그에 대한 결과물을 응답합니다. AI는 인간이 제시한 방향성을 다듬으며 함께 포스터를 수정해 나갑니다. 관람자는 포스터 한 장이 어떤 과정을 통해 발전하는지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인간과 AI가 시각적인 창작의 영역에서도 상호 보완적 파트너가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더불어 인간이 가상 브랜드의 광고 영상을 제작하면 AI가 이에 맞는 광고 음악을 제시해줌으로써 서로 어떤 연결이 있는지 경험할 수 있게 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인간과 AI가 음악이라는 영역에서도 협업을 발휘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AI에게 음악 제작을 위해 입력한 프롬프트, 가상 브랜드 설명, 광고 영상 기획 의도가 적힌 종이를 배치하여 관람객이 직접 확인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4부스, 걷다. 전시회의 마지막 부스인 4부스, 걷다에서는 닮지 않은 존재인 인간과 AI가 함께 내딛는 걸음을 보여줍니다. 기술의 감각을 더하고 질문의 마음을 더하며 광고의 미래를 향한 길에 인간과 AI가 함께 걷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4부스의 첫 번째 파트인 도입에서는 부스에 대한 설명과 부스에서 말하고자 하는 바를 전달합니다. 앞선 부스들이 관계와 흐름을 관찰하는 자리였다면 이곳에서는 인간만이 가진 힘을 되짚으며 앞으로의 걸음을 이야기합니다. 관람객들은 인간다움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이 AI와의 공존 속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생각하면서 부스를 경험하게 됩니다. 두 번째 파트는 나의 경험과 나의 감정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나의 경험에서는 경험의 주체인 인간과는 달리 AI는 그 자체로 경험을 하지 못하며 인간의 경험을 모방하고 학습하는 수준에만 그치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특성을 단순히 화면을 송출하는 매개의 역할을 하는 TV 미러링의 기능에 비유하였습니다. 관람객은 본인의 인상 깊은 경험을 종이봉투에 간단한 그림으로 그리고 TV로 송출되는 화면을 바라보게 됩니다. 해당 공간은 AI와 인간의 차이점을 경험함과 동시에 포토존으로도 활용됩니다. 나의 감정에서는 AI의 경험은 단순 데이터라면 인간은 경험을 겪으며 그 경험에서 비롯된 감정까지 간직한다는 점을 전달합니다. 이러한 차이를 개화 과정에 비유하여 인간의 개화 과정은 입체적인 3D 형태로, AI의 개화 과정은 단편적이고 평면적인 2D로 묘사하였습니다. 관람객은 나의 경험에서 떠오르는 감정을 바탕으로 감정의 씨앗을 선택 후 종이 봉투에 담습니다. 이후 6개의 감정 카테고리에 해당하는 씨앗의 개화 과정이 담긴 전시물을 관람하게 됩니다. 세 번째 파트인 나의 정체성은 인간이 AI 시대에 잠식되지 않기 위해서는 내가 누구인지, 내가 인생에서 무엇을 바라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본인이 자신의 정체성을 정의하며 나에 대해 알아가는 시간을 마련하였습니다. 이곳에서는 내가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나 태도, 나의 정체성을 탐구하고 고민합니다. 그 후 자신의 이상향 또는 미래에 되고 싶은 모습을 고민하여 메모지에 작성 후 풍선 밑에 매달게 됩니다. 이를 통해 자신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확립하게 되는 시간을 갖습니다. 네 번째 파트인 너와 나에서는 인간과 AI의 다양한 관계를 예술 작품처럼 해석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기능적 협업이 아니라 공존의 가능성과 긴장, 그 균형을 사유하는 자리입니다. 상대가 존재하지 않는 테니스장, 같은 곡 다른 느낌, 미로 속에서 등의 이미지를 통해 AI와 인간의 다양한 관계를 보여줍니다. 다섯 번째 파트인 펼쳐질 길에서는 앞으로 인간과 AI의 공존, 나아가 각종 산업에서의 AI와 공존은 어떤 방향으로 이어질지 그 미지의 세계를 표현하였습니다. 4부스에서 생각해보았던 인간다움을 잊지 않는다면 미래 AI에서 이상적인 협업이 가능함을 암시합니다. 영화 트루먼쇼의 마지막 장면에서 착안하여 미지의 세계에 대한 불안함과 희망 등의 다양한 감정들을 느끼도록 하였습니다. 해당 공간은 AI 시대 속 나를 위한 연결, 그리고 확장을 주제로 크라우드 펀딩을 진행한 전시 MD입니다. MD 굿즈로는 USB, 키보드 스티커, 쿠션 키링을 준비하였습니다. 관람객들의 방명록 또한 해당 공간에서 작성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해당 공간은 트렌디 페스타의 각 부서가 하나의 영화가 된다면? 이라는 주제로 각 부서를 영화 포스터로 표현한 디자인부 프로젝트 공간입니다. 위원장단, 기획부, 디자인부, 영상부, 홍보부, 대외협력부 총 6가지 부서로 이루어져 있는 트렌디 페스타를 영화 포스터로 표현하였습니다. 협찬기업 둠둠의 부스입니다. 드론을 통해 환경과 사람을 연결하여 세상에 필요한 일을 해내는 둠둠 기업을 전시회의 주제인 AI와 광고를 바탕으로 체험형 콘텐츠를 준비하였습니다. AI와 광고의 길에 대한 전시를 관람한 관람객들에게 각자의 시선으로 드론 기술이 앞으로 어느 분야에 더 사용될 수 있을지를 생각해 볼 수 있도록 질문을 던져 참여를 이끌어냈습니다. 둠둠 기업에 대한 설명글과 영상을 통해 관람객의 이입을 돕도록 하였습니다. 더 많은 분들이 둠둠과 트렌디 페스타의 인사이트를 경험할 수 있도록 포토존 이벤트 또한 진행하였습니다. 둠둠과 트렌디 페스타 Instagram을 팔로우하고 해시태그와 함께 사진을 스토리에 업로드하는 경우 추첨을 통해 5분께 완구용 드론을 증정해드렸습니다.
2025 트렌디 페스타 운영위원단을 소개하는 공간입니다. 앞선 디자인부 프로젝트에서 이어지는 이 공간은 개개인의 폴라로이드 사진으로 각 부서를 표현하였습니다. 각 운영위원단은 자신의 개성에 따라 사진을 꾸몄습니다. 현대인들의 건강을 생각하는 라티브의 기업협찬 부스입니다. 포스트잇 이벤트를 통해 자신만의 건강 루틴을 적어 공유하는 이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더불어 스피드 퀴즈를 통해 라티브와 올리브 레몬샷을 알리는 이벤트 또한 진행하였습니다. 해당 이벤트를 참여해주시는 분들에게 라티브의 올리브 레몬샷 제품을 증정해드렸습니다. 밀레니얼 세대를 위한 건강한 웰니스 라이프를 지향하는 프로넛의 기업 협찬 부스입니다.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추가 후 사다리 타기 게임을 진행하여 프로넛의 자일리톨 캔디를 증정하는 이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레몬, 샤인머스켓, 복숭아, 콜라, 민트, 오리지널 총 6개 종류의 자일리톨 캔디 중 하나를 게임을 통해 받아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글로벌 문구 브랜드 톰보의 기업 협찬 부스입니다. Instagram 팔로우 이벤트와 새로 고침 포스트잇 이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Instagram을 팔로우한 뒤 새로 고침하고 싶은 상황을 포스트잇에 작성 후 톰보의 모노웨어 펜타입 수정 테이프를 이용하여 수정 후 보드에 부착하면 톰보 모노웨어 펜타입 수정 테이프를 제공하는 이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자연의 다양하고 맛있는 즐거움을 담은 주스 브랜드 자연은의 기업 협찬 부스입니다. 전시 관람 후 퇴장객을 대상으로 자연은 셔버데이드, 제로 레모네이드를 제공하는 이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대두의 영양을 통째로 담아 오븐에 구워낸 건강식품 브랜드 소이조이의 기업 협찬 부스입니다. 콩으로 만든 건강 간식을 어떤 상황에서 먹고 싶을지에 대해 투표를 해주는 분들을 대상으로 소이조이 블루베리 맛을 제공해드렸습니다. 이상으로 2025 트렌디 페스타 네 번째 전시 어디로 광고와 AI가 걸어갈 길 막을 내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